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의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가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어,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무두절인데 편안한지 여쭈어 주셨습니다. 무두절, 없을무 두목두, 두목이 없는 절기라 해서 담임 목사님이 저의 두목은 아니십니다. 어, 저와 우리의 스승님이시죠. 한국교회의 스승이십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 어, 더 영육간에 강건해지셔서 우리를 다시 돌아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예수께서 당신이 십자가를 지시고 어, 삼 일 후에 부활하여 갈릴리로 가겠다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제자 공동체는 그 말씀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후에 예수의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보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간 건지, 동산지기가 가져갔는지 이렇게 의아해했습니다. 왜 예수님의 말씀이 제자들에게 전혀 들리지 않았을까요? 자기 내면의 세상의 가치, 자기 욕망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높은 자리에 오르려는 마음, 이제 잘 살게 되었다, 메시아와 함께 멋지게 살겠다는 그런 등의 자기 욕구가, 자기 가치가 마음에 중심하고 있어서 들리지 않았습니다. 꽉 찬 잔에는 물을 부을 수 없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 내 안에 내면의 세상의 가치들, 세상의 욕망, 이걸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 버리려고 마음 먹고 버리려 하면 안 됩니다. 안 버려집니다. 버리려고 마음 먹고 노력할수록 더 움켜잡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주 장사가 다니다가 아주 값진 진주를 만났어요. 밭에 묻혀있는 귀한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버려서 그 값진 진주를, 그 밭을 사고 그 귀화를 얻게 된다. 그것이 버리는 비결입니다.
값진 가치, 귀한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를, 욕망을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세상에 속한 것, 가치, 욕망들, 그가 추구해왔던 찬란한 스펙, 학벌, 명예, 소유, 배경, 그런 것들을 똥으로 버렸습니다. 왜? 값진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는 이제 세상을 거꾸로 살아가는 겁니다. 많은 이들이 가는 길이 아닌 찾는 이가 적은 좁은 길, 십자가의 길, 희생의 길, 주님 말씀을 사는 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 권정생 선생님이라고 아시는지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존경하던 옛 시대의 스승이셨습니다. 그분이 쓴 강아지 똥이란 동화가 있습니다. 이 강아지 똥이 다른 친구들에게 무시를 받고 하찮은 존재로 여겨져서 고독하게 외로이 지내게 되는데, 그는 사랑의 세계, 별을 노래하는 세계를 꿈꿉니다. 강아지 똥은 온몸이 자잘이 부서져 그 땅에 스며들어 죽습니다. 그런데 훗날 그 땅에 꽃 한 송이 피어납니다. 그 꽃이 별이신 그리스도를 노래합니다. 그 꽃 가만히 들여다보니 강아지 똥의 사랑과 기도가 어려 있는 것으로 글은 마쳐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강아, 권정생은 강아지 똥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노래하는 세계, 정말 서로 사랑하는 세계를 꿈꾸며 기도하며 그 시대의 땅의 거름으로 자신을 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같이 또 여러분들과 같이 순결한 사랑의 꽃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 선생님은 안동교회에 딸린 일평 남짓한 쪽방에서 평생 삼십팔 도가 넘는 항상 몸이 아픈 몸으로 차고서 고통하면서 글을 쓰셨습니다. 그분이 알려주신 일화인데요. 천구백육십 년 즈음에 안동교회에서 세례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할머님 성도님이 맨 앞에 나오셨습니다. 목사님이 할머님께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뇨? 그런데 앞에 나오시니까 할머님께서 잔뜩 긴장하셔서 아무 말씀을 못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뇨? 다시 물으셨는데 앞이 깜깜하신 겁니다. 목사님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분께 세례를 주기도 어렵고 할머니는 긴장되셔서 답이 전혀 생각나지 않는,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세 번째 물으셨을 때 마침 할머님께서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것이 생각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오빠지에, 그래서 그날 세례를 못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날 저녁 권정생 선생님은 그 할머님이 마음에 계속 쓰여서 찾아가 보니 방 안에 털썩 주저앉아서 울고 계시더래요. 울지 말래. 그러니까 이제 창피해서 교회 우찌 나가노. 그러고 세례도 못 받았는데 이제 천국 못 가고 우짜면 좋노. 그러니까 걱정 말해. 천국 간다. 우이 가는데 아 오빠 백이 있는데 왜 못 가노? 그랬답니다. 바울이 히브리서 로마서에서 전하듯 예수께서는 우리의 맏형, 맏오라버니 되십니다. 오빠 맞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본문 말씀 문자 그대로 우린 예수의 어머니라 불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잠시 예수님의 어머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학자들 견해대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의 남편이 먼저 죽음을 맞았습니다. 당시 유대교 사회에서는 여성이 경제활동이 절대 금지된 사회였습니다. 그러니 어머니 마리아는 경제활동을 할 수 없었으므로 장손인 예수께서 경제활동을 해서 어머니를 봉양해야 마땅한 상황입니다. 예수는 어머니와 어린 동생들을 먹이고 돌봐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집을 나가셨습니다. 본문의 어머니가 동생들이랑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마땅히 어머니께 인사를 드리고 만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머니를 환대는커녕 만나주시지도 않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오를 때 예수를 따랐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머니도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십자가 앞까지 와서 예수와 함께 하셨습니다. 아들의 십자가 처형을 바라보는 어머니 마음은 칼에 찔리듯 아팠습니다. 예언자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났을 때 여호와께서 주의 종을 놓아주시는도다 하며 예언했잖아요. 이 아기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된다. 사람들의 죄악을 드러내기 때문이죠. 그때 칼이 마리아의 마음을 찌르듯 할 것이라 했습니다. 그렇게 아팠습니다. 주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후 십자가를 따라왔던 여인들을 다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제자들 다 만나주시고 그 상한 마음 품어주시고 사명 다시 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요? 마음이 칼에 찔리듯 아프셨던 어머니는 왜 만나주지 않으시나요? 왜 어머니에게는 아무런 대접도 하지 않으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수로보니게의 한 어머니를 기억하시죠? 그 여인의 자식이 아픕니다. 이 아픈 자식을 고쳐달라고 예수께 데려왔더니 예수께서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주는 건 마땅치 않다 하십니다. 예수님답지 않은 발언입니다. 소위 당시 유대인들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은 사람이고 이방인은 개다. 너는 개다. 그 말을 어머니가 어떻게 듣습니까? 네, 저는 개입니다. 저는 개지만 개도 자녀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제발 부스러기만이라도 주십시오.
자식이 살 수만 있다면 어떤 대접을 받아도, 어떤 수치, 치욕을 받아도 넉넉히 받아낼 수 있는 사람. 치욕뿐 아니라 자식만 살 수 있다면 대신 죽고 싶은 존재, 그가 어머니입니다. 주께서 그 어머니의 마음을 보시고 따라 가보라, 살았다 하시는 거죠. 어머니란 자식이 잘 되면 그걸로 족한 존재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자식을 사랑하고도 아무런 보상, 아무런 인정, 대접 못 받아도 족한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머니에게 아무런 대접도 하지 않음으로써 어머니를 어머니 되게 하셨습니다. 어머니를 사랑만 하고 희생만 할 수 있는 어머니로 남겨주셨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저의 어머니 이야기도 잠시만 드리겠습니다. 제 어머니는 충청 용산리라는 깊은 산골짜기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어머니는 매우 가난하셨습니다. 국민학교를 조금 다니셨는데 어느 날 어머니의 부친께서 집을 나가셨습니다. 어머니의 모친께서는 큰 병에 걸려서 누워 계셨는데 부친이 아내와 자녀들 네 명을 버리고 나가셨어요. 어머니의 모친은 항상 누워 계셨는데 고통 때문에 벽지를 손톱으로 긁고 긁다가 벽면들이 핏자국이 선명했다고 어머니는 기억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어린 동생들도 있는데 먹을 건 없고 국민학교는 다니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 학교 가는 거를 바라보다가 이 책가방을 버리고 그 작은 체구의 여자아이가 돌을 주워다가 공장에 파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종일토록 일해서 동생들과 어머니를 먹이셨습니다. 어, 어머니는 비록 눈물겨운 어, 어린 시절을 보냈겠지만 행복하셨다고 합니다. 어, 반대로 그 외할아버지가, 저의 외할아버지가 아주 옛날에 아주 훗날 지나서 찾아오셨는데 고개를 못 들더라고요. 불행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어머니는 돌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어머니 손을 만져보면 나무 막대기 같습니다. 어머니 인생에 대해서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손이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춘천 소양로라는 곳에 춘복이네 칼국수집이 있는데 그 식당이에요. 거기에 가게에 단칸방이 이렇게 딸려 있는데 부모님이 그 방을 겨우겨우 사정해서 빌려서 사셨대요. 저를 낳을 때 병원 갈 여력이 안 돼서 집에서 낳으셨습니다. 칼국수 집 주인 때문에 소리도 지르기 힘드셨겠죠. 저를 낳으시고 어머니 말씀으론 세상이 노랗게 변하더래요. 그리고 누가 도와줘서 탯줄 자르고 여차저차해서 저를 꼭 안고 잠드셨대요.
어, 그 죽을지 모를 고통이 순간적 환희로 바뀌면서 웃으면서 잠이 드셨대요. 우리의 어머니들은 어, 우리를 낳다가 죽을지 모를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어, 우리 어머니들은 우리가 우리의 생일은 우리가 어머니를 가장 육체적으로 고통스럽게 한 날입니다. 그 사랑, 어머니의 희생 없이는 우리도 없는 것입니다. 어머니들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밑거름이 되어 주셨습니다. 자식을 위해 사랑의 길, 희생의 길을 걸어 가셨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한없이 사랑하고 위하여 희생하는 어머니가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 대접 못 받아도, 아무 보상 없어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 잘 되신다면 그걸로 족한 존재, 예수의 어머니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은 보상을 바라는 것 아니잖아요. 사랑은 결과를 계산하고 거래하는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 본문에 예수의 어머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내 어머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며 위하여 생명을 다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말씀의 완성, 말씀의 결정체, 심장, 그 완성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사랑의 길, 예수를 위해 희생하는 길, 예수의 어머니가 되어달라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아무 대접도 보상도 없이 그저 하나님의 아들만 사랑하라, 위하여 희생하라 하시는데 그렇게 살면 전 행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건 우울할 수밖에 없고 힘든 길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아닙니다. 예수께서 가신 길도 희생의 길, 사랑의 길인데요. 주님은 행복하셨습니다. 어, 누군가가 예수님을 보면서 참 우울하고 힘드셨겠다, 불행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자기의 결, 행복을 누가 결정합니까? 제삼자가 아니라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압니다. 그분 당사자만 압니다. 행복하여라, 행복하여라. 팔복은 그분 자신의 행복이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불행했다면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실 수 있으셨겠어요? 자신이 불행하면서 모두 나에게 와서 배우라 말씀하신다면 그건 거짓말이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모두 다 내게로 와라. 내게 와서 배우라. 내 짐은 가볍고 내 멍에는 쉽다. 어, 자신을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오해하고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고 예수는 미쳤다, 예수는 귀신 들렸다, 예수를 죽이려 하는 사람들 그렇게 많았지만 그 모든 공격에도 그 모든 비난에도 구애받지 않고 조금도 구애받지 않고 자유, 쉽게 가볍게 인생을 살아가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허물도 다 받아내주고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자유자, 행복자, 평화 그 자체이셨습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때가 왔다. 그러나 걱정 마. 난 하나님의 평화가 가득하다. 베드로야, 넌 괜찮아. 넌 날 세 번 부인한다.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용납한다. 지금은 너가 그게 한계야. 하지만 괜찮아. 널 용납해. 그렇게 자유로운 분이십니다. 나는 머리 둘 곳이 따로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머리를 어디다 두면 거긴 내 안방이다. 거친 들이 높은 산이 내 아버지 집이다. 그만큼 자유롭게 행복하게 사신 분입니다. 쉽고 가벼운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역으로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피했다면 그때 그분은 진짜 불행했을 것입니다. 희생의 길을 가지 않았다면 예수는 정말 불행했을 것입니다. 십자가 지지 않음이 불행이고 사랑하지 않음이, 희생하지 않음이야말로 우울하고 불행한 길입니다. 어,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 모습 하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죽은 나사로 앞에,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왜 우셨을까요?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우신다는 건 이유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잠시 후면 나사로는 살아나올 것입니다. 오히려 웃었어야죠. 아, 이 친구들이 아무것도 모르네. 야, 괜찮아. 막 웃었어야죠. 근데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곧 나사로가 걸어 나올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소통하시고 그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괜찮아, 위로해 주셔야죠. 울지 않아도 될 상황인데 우십니다. 울 이유가 전혀 없는데 우십니다. 왜 우셨을까요? 자매의 애통, 너의 큰 상실감, 너의 슬픈 눈물을 함께 나누는 겁니다. 함께 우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텅 빈 가슴을 가지셔서, 예수는 마음이 가난한 분이어서 마음 하나밖에 없어요. 마음이 텅 비어서 그 마음 하나로 너의 아픔을 동질하게 느끼고 아파하고 우시는 겁니다. 같은 마음으로, 같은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시는 겁니다. 너의 눈물을 내가 흘리고, 너의 울음을 내가 울고, 너의 슬픔을 내가 지고, 아니 너의 죽음조차 내가 지고 싶은 분, 그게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사랑하는 자, 주고 또 주고 남은 목숨마저 주는 자, 그게 얼마나 행복한 길이겠습니까? 우는 자와 함께 울 수 없다면 역으로 그것이 주님의 교회이겠습니까? 그것이 예수의 몸이겠습니까? 그게 행복하겠습니까?
주님 사랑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둘이면서 하나입니다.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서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예수의 어머니가 갈 길은 명확합니다. 너의 가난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세상, 너의 고통 때문에 내가 우는 길. 매 주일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기도하지만 사실은 천일 만일 양식을 쌓아놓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한국 교회들 속에서 아니야, 위선은 안 되지, 축적이 아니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돼. 우리에게 하루에 한 끼를 못 먹는 아이들이 수억 명이야. 하루에 한 끼만 먹는 아이들도 수억 명이야. 나는 축적하지 않겠어. 출애굽 때 만나의 정신이 그거야. 물이 바다 덮음같이 세상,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을 편만하게 덮는 그 세상, 소외된 사람들을 끌어안는 그 세계, 서로 사랑하는 길, 서로가 서로에게 종되는 세상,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구할 거야. 그게 예수를 사랑하는 길이야. 그게 예수의 어머니의 길이야. 하고 그 길을 가겠죠. 어, 친구들 모임에 갔는데요. 코로나 기간을 지났고 이제야 출석 인원도 재정도 거의 다 회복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코로나 때 한 친구가 섬기는 교회가 재정적으로 크게 힘들어서 야, 큰 지원이 필요하다, 좀 도와달라 했거든요. 그때 그 교회들이 하, 지금은 우리도 굉장히 힘들다 그랬습니다. 이게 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살려고 하면 죽고 죽으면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면 죽을 것이요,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면 영생토록 살 것이다. 난 예수의 길을 가겠어. 세상이 어떻게 되어도 무슨 시대가 온다고 해도 나는 내가 살고자 하는 길을 찾지 않겠어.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바보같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는지 난 그 길을 찾겠어. 한 알의 밀알로 썩어가는 그 길, 희생하는 길, 추엽하여 썩어져가는 그 낙엽의 길, 내가 질 십자가를 찾겠어. 그런 바보, 그런 한 사람, 그런 한 교회가 말씀이 삶이 된 교회고 행복한 사람이고 그가 바로 예수의 어머니라는 본문의 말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혹독한 겨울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새로운 봄, 새로운 세계가 오기까지 혹독한 겨울을 버티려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스스로를 취업하여 썩어져가는 낙엽, 거름이 될, 자양분이 될 낙엽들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밑거름, 진정 예수만 사랑하는 예수의 어머니가 계셔야 할 것입니다.
저는 아무 보상도 필요 없습니다. 아무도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죽어야만 열매 맺는 한 알의 밀알로서 기쁘게 이름 없이 예수만 위해 죽어가는 예수의 어머니가 되겠습니다. 그런 분이 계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만 사랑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어머니란 존재는 원래 바람이 없는 존재이듯 예수님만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며 그 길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어, 꿈의 한 문장을 보았습니다. 어, 예수께서 살아가는 것은 시대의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이다. 어, 이 문장을 보고 바로 눈이 떠졌습니다. 어, 처음 보는 문장이고 참 생소해서 무슨 뜻인지 기도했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야 했던 시대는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보다 돈을 사랑하고 권력, 높은 자리를 추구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온통 강조되지만 하나님 말씀이 더러워져서 오히려 사람들을 억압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간절한 바람은 진정한 하나님 말씀, 깨끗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예수의 성육신은 그 시대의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 그 역사의 민중들의 간절한 요청이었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가, 한국교회, 우리에게서 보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돈이 아니라 예수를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 이웃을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들, 말씀이 삶이 된 사람들, 그런 작은 예수, 그렇게 예수만 사랑하는 예수의 어머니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도 제 생명만큼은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 분이 계십니까? 나의 생명만큼은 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로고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한 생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안에 한 생명, 이것을 모든 존재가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러면 생명은 몇 개입니까? 한 개입니다. 나와 생명을 굳이 연결시킨다면 나의 생명이 아니라 생명의 나입니다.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라 내가 생명의 것입니다. 생명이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됩니까? 이 몸이, 내 심장이 내 마음대로 뜁니까? 내 피가 내 마음대로 돌고 있습니까? 아니요. 내 말 한 번도 듣지 않습니다. 우린 임대인입니다. 우리 몸에 임자가 따로 있습니다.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그분께 속해 있습니다. 만유가 그분에게서 나서 그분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분이 만유의 아버지십니다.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것도 아닌데 뭘 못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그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거, 희생한다는 거, 예수를 위해 산다는 거 영광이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